아, 야, 죽어, 죽어, 야! 야, 야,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제발! 제발! 야, 이 새끼야!
<laughs>
어, 갑자기 왜 터지죠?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왜 갑자기 번개가 왜 치죠?
저기요. 왜 번개 치세요?
알 수 없는 현상인데?
알았어.
아니, 그 무기 번개 치는 무기라고!
맞아.
아, 그렇군요.
조심하세요. 자기도 죽을 수 있어요.
어, 저 몰랐어요. 근데 저는 안 죽었어요. 신기한 건.
아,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아니, 문 좀 열어, 아, 나 내 끝에 먹지 마세요.
아, 우리도 랩터 키울까, 여기다가 이제?
어? 꿀인데?
랩터를 키우자.
아니면 헐떡씨, 그 닭 주기 귀찮은데 우리 랩터들 한번 풀어볼래요?
에?
제 랩터들 한번 풀어볼까요, 걷다가?
근데 이, 이 정도의 닭들은 이제 그냥 거의 순삭, 순삭 수준 아닌가요?
한번 우리 랩터의 사냥력을 한번 보고 싶긴 한데 거의 다 잡았으니까 일단 잡읍시다.
자꾸 애들 스토리.
다 죽여요, 진짜?
아, 예, 여기 렉 걸려서 집이 설 수가 없어요, 제가 이 집에서.
어, 일단 이 고기 개꿀이다. 아싸. 우리 랩터들 밥 퍼줘야지.
아, 그리고 더 이상 저는 닭농장을 이용, 뭐지? 어, 할 이유가 없어서.
어? 이제 그럼 개쭈네 농장 가야 되나? 아, 이만큼 꿀 없었는데 솔직히. 아,
아, 내 건 작은데.
내 거 닭농장 존나 크게 멀리 있다가 좀 지어놔서 한번 갈 때 오지게 많이 갖고 오는.
네, 저도 그렇게 하려고.
어? 아, 맞다. 당나귀 있었지. 당나귀. 당나귀 꼬셔와야 되겠다. 당나귀 꼬셔와서 당나귀 창고 박아가지고 거기다가, 아, 당나귀 어떻게 꼬시러 가지?
아니, 우리 공, 공용 닭장을 해서 철로 만들래요? 철? 철로?
어? 그니까 철로 만들어서. 그러면은 헐떡씨, 제가 이때까지 님 닭을 오지게 많이 죽였으니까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네. 이렇게 죽였는데 왜 렉이 걸리죠?
네?
내가 없는데?
와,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야, 이렇게 텅텅 비었던, 이렇게 넓은 공간이었나요?
<laughs>
일단은, 아, 니마, 알은 냅두세요, 일단.
네?
알은 냅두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나중에 이거 번식을 위해서 인류, 예, 아, 닭의 번식을
네.
인류요?
위해서 새로운 그 환경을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네네. 아, 어차피 제가 만들, <laughs> 네, 네?
이 디엔에이는 그냥 냅두라고! 이씨!
어,
디엔에이 그냥 냅두시라고요, 이거 다.
네, 어차피 제가 만들기 때문에 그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닭을 꼬실 수 있어요.
다 펴커색인가?
새로운 닭 <clears throat> 조류를 위해.
제가, 제가 굉장히 크게 만들어 볼게요, 오늘.
아, 나 좀 최대한 멀리 해주세요. 저희의 진짜 렉이 안 걸릴 정도로.
알겠습니다.
내 스테고 한 마리 어디 갔지?
뭐야. <gasps>
세 마리였는데.
떡떡씨, 우리 집 와봐. 님, 랩터 새로 키울 때 열 마리로 시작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그래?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알이 열 개인가 있나봐.
형, 빨리 와보라고.
어? 어, 가고 있어요.
근데 헐떡형도 감당 안 될걸, 나중에?
어? 저 지름길 좀 만들어놔야겠다.
근데 물론 고기 안 풀어주면 지들끼리 뭐 잡아먹긴 하겠지만. 여기 보이세요? 불꽃? 옆에 클릭해보세요, 우클릭.
응? 뭐 클릭하라고요?
아, 진짜 존나 많네.
음, 한 마리 죽었나?
어! 트리, 어!
<laughs>
야!
아, 니마.
아, 뭐 하세요?
잠깐만요.
니코 여기 템 여기 있어요. 아니, 그래, 야!
creeper 여기 왜 터져요? 저 여기 있었는데?
여기 벽 좀 막아주세요.
이 불꽃들이 뭐예요, 근데?
이거 그, 아, 다, 다 알이에요. 그 안에, 위에 거 하나만 캐고, 이거 다 <laughs> 알이라고.
예? 예, 알이라고요?
네.
파고 있죠, 근데?
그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부숴서 빨리 그거 소환하세요. 아, 저거 빨리 그거 습득하세요. 알.
어, 다, 아, 아래 막 불 붙는 거 왜 그런 거지?
잠깐 오린 것 같아요. 빨리 알 가져가세요. 왜 안 가져가?
어? 아, 저 바빠갖고 이거 먼저 하고 할게.
이거 님, 님 거예요. 이거 님 거. 아, 제가 씨. 아, 일일이
에?
다 가져가지 이거.
아니, <laughs>
하이.
자, 일일이 가져다 드릴게요.
횃불 좀 이렇게 설치해놔야 어, 놀래라.
네.
귀찮지만.
아니.
떡떡씨가 새롭게 어, 둥지를 튼다길래 제가 이거 챙겨드리겠습니다.
여기 시프빈의 닭농장도 있잖아.
아니.
거기는 별로 없을걸?
여기- 여기다가 풀어도 될 것 같은데, 타조랑 같이. 어, 타조, 타조 새끼 났네? 아닌가?
닭농장을 저희가 그래도 선로가 서로 다 집이 이어질 정도로 잘 좀 해놔.
아, 저 새끼 무슨 알로 안에 들어가 있냐. 아니, 액자 안에 들어가 있냐. 아, 씨. 아, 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냐.
일단은, 일단 저것 좀 해주세요. 닭농장부터 저희 일단 터 잡고, 아, 드디어 렉 없는 세상에 살겠네요.
아, 이것도 이쁘긴 하지만.
왜? 예전에 못 이기네. creeper 터진 건가? 왜 이러지, 저기?
어?
나뭇잎이 다 사라져가네.
뭐? 액자 졸라 많네? 아, 아까 그 양탄자 누나 왜 안 나와?
거기 있던 집도 사라지고, 누가 다 빼갔네.
오! 이게 더 이쁘다. 떡떡이 두 마리가 티라노를 잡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쭈니는 그 떡떡이 나쁜 새끼를 총으로 쏠라 하죠.
총이야?
네.
총이야?
그리고 빡친 티라노는 털떡이를 저주합니다.
그런 것도 있어?
네, 액자 존나 많아요.
아, 님들 우리 이제 박물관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나 우리 집에 박물관 만들겠냐? 아니, 지금 우리 만들 게 너무 많아. 박물관이니까 뭐, 씨발 일단 아이스에이지도 만들어야 되고, 하나씩 하나씩 갑시다.
아이스에이지랑 박물관 만들고 하면 이제 개장해갖고 저희 이제 사람 받아야죠.
네.
박물관이 살아있다.
사람 받고 그
어, 테리 나온다.
어.
돈으로 해서 정모비를 버는 거예요, 떡떡씨.
<laughs>
입장료를 얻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상에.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굿잡 굿잡.
예.
굿띵.
네, 오케이.
이득, 이득.
답이 말하지 마세요! 이 새끼 답이 말아놨네 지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어거지였어요. 왜 자꾸 불이 타, 씨.
일단 닭농장부터 지어주세요, 님은. 우리 닭이 더 급하시잖아요. 이제 님 닭 어떻게 할 데가 없잖아요.
아니, 님 알로 지금 꼬드기고 있어. 아, 그, 님 아마우리 키우려고 하니까 그거 주, 주려고 만들고 있죠.
네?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아, 뭐야. 아, 증발했어, 씨.
감춰, 감춰.
아이고, 귀찮은데 그냥 떡떡씨가 가져가지, 씨. 할 일도 많아 죽겠는데.
감자, 감자, 흰 감자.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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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노동요인가요?
감자.
아, 형, 내 템 좋아, 딱 형.
이 템이 어딨어, 이 씨발.
아, 나 죽였잖아.
이 새끼가 나가라니까, 니.
와, 랩터 오지게 많다. 일단 헐떼 형제를 다 소환하고 와야 되겠다. 떡떡씨 마중 나오세요.
잠시만요. 근데 레타 안 태어나는데, 여기?
네?
지하에서는 안 태어나나?
횃불로 해주셔야죠, 횃불.
따뜻하게 데펴줘야 돼요. 데파줘야 돼. 아, 코 간지러.
안 태어나. 여기서 태어날 수 없대, 이거는.
야, 왔어요. 뜨뜨씨.
뭐야, 저 로몽이는.
네?
가보세요.
음.
자, 한번 소환해보세요. 총 몇 마리, 총 몇 마리인지 한번 봐보세요.
둘, 넷, 여섯, 여덟.
아니, 소환을 해보시라고요.
둘, 넷, 여섯, 여덟, 열여덟. 와우.
와, 스피노 소리 여기까지 울려 퍼지네. 저놈처럼 트시라고.
일단은 여기는 안 돼요. 랩터가 안 태어나요, 여기서.
여기도 안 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랩터의 새로운 보금자리로 갑니다. 바로
바로.
이곳이죠. 사실 여기 사자를 키우려고 했...
티라노 밥?
어?
티라노 밥 줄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막을 거예요. 일단 사자가 일로 와야 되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어, 죽는다, 죽는다. 헐, 헐. 오. <laughs> 아, 죽어야 꿀잼.
오씨, 깜짝이야.
<laughs> 헐떡이 형 방금 존나 놀랬다. 아, 죽어야 꿀잼인데. 아, 아쉽구만. 헐떡이 형, 죽, 저가 죽어서 헐떡이 형이 한번 절규 한번 세리 박아주고 슬퍼하는 거를 딱 방송 나가면 꿀잼이었는데 아쉽네.
와, 니마, 알, 이거 다, 이거.
티라노 밥 주려고 저희 아마우리 지금 보낸, 입양 보낸 거 아닙니다.
아, 이거 키울 거예요, 이제. 야, 니마 이거 보세요, 알. 다 소환했어요.
벌써부터 걱정이구만. 대규모 닭농장을 만드는, 만든다는 게, 아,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닭, 닭 공장 만들자. 농장 말고.
제 대본 읽으셨어요, 방금? <laughs> 읽으신 것 같은 대본을? 그냥.
존나 힘들어 죽겠고요.
공장 만들자, 공장.
공장을 어떻게 만들어?
그 알, 물 해가지고 알만 이렇게 딱 떨어져.
어?
알이 한 곳으로 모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면 너무 마, 많은데 그렇게 하면 힘들걸? 그러면은 개쭈네처럼 별로 조그만, 조그만 거밖에 안 돼. 그거 별로 못해.
Trapdoor 설치하고 닭 위에다가 크, 닭 키운 다음에 떨궈야 돼, 또.
음, 귀찮아져.
그냥
그냥 아예 헐떡형처럼 한 바퀴 도는 형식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새끼가 익사해. 그냥 걷다가 키우면.
어, 나 뭔데 벌써 십오 렙이야?
원래 익사 아니잖아, 그게.
그러니까 익사해.
한 마리는 죽어. 한 마리는 익사해 원래.
닭을 오질나게 잡았잖아요.
그랬군요.
그건데 뭘.
아, 교배 안 한 새끼들만 오라고 좀. 아, 이 새끼들 교배했어 이 새끼.
안 하는 애는 있어도 한 번밖에 안 하는 애는 없어요. 한 번만 하는 애는 없어요. 계속 하고 싶은 거죠.
안 되겠다.
<laughs>
얘들아 일로와. 얘들아 밥 먹자. 그렇지, 이 정도만 빼. 밥 먹어. 아빠 밥 가져왔어. 밥 먹어라 이 새끼들아.
마마 먹어라.
오이씨, 히드라 같아 히드라.
시드라네.
야, 그 머리 존나 여덟 개 달린 애가 히드라 맞냐?
그거 그냥 케르베로스 아니야?
아, 아홉. 케르베로스는 개잖아. 세 개 달린 거.
오오오.
히드라 아홉 개 아닌가?
일단 여기서 헐떡형네 닭장이 다 죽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임시로 아마우리들 밥을 여기서 줘야 되겠다. 여기는 진짜 조금 나왔는데.
어떡해.
어이? 이마! 파란 랩터 나왔는데?
어?
어, 어디서 하셨는데요?
어디서 어디서?
우리 집에서.
<laughs>
뭐야, 지하에서 소환한 파란 랩터 진짜?
사, 산소결핍증인가? 뭐야, 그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지역 어딘지 보고 와.
지하에서 하면은 파란 랩터인가? 헐떡형이 자기 집에서라고 하는데. 어? 대박!
왜? 오, 개 귀여워, 파란색.
여기 지형이 어디지?
<laughs> 개
야,
어, 이마, 이마, 이마.
귀엽다.
리버가 어느 지역이야?
아, 가세요.
호수? 강?
리버, 리버 강.
아, 강에서 하면은 파란색이 나온대.
강가에서 그러면,
아, 강가에서 해야 되나 보네.
아, 저거 V몬 같아, V몬.
어, 귀엽다, 파란색도. 저게 지금 눈이 존나 작아지는데 나중에 커지면 눈이 동그래져가지고 더 귀여워지거든?
엑스브이몬. 진짜 귀엽다.
강지, 강주변이래. 다 밥 줘야 돼.
어? 얘들 왜 자꾸 지기들끼리 잡아먹지? 배고파서 그런 건가? 어?
아니, 배고파서 죽는 거 아니야?
야, 이제 알도 별로 없는데 이제 아니다, 멸종은 좀 에바겠다. 슬슬 굶어 죽나?
죽을 때도 됐어. 너무 많아.
얘들도 시켜줘. 와, 벌써! 아까 아, 여기선 안 빼놨구나. 이제 티라노들 밥들도 아, 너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일로와, 일로와. 교배 안 한 사람 일로와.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얘 주인 못 알아보네요?
때리면 주인 못 알라봄.
와, 이거 보시죠, 그냥.
안 되겠다. 이거 너, 소가 너무 많아서 몇 마리 좀 꺼내야겠다. 얘들아 일로와. 어, 나와. 산책 가야지 얘들아. 산책 가자.
산책인가요?
음, 티라노 뱃속으로 산책. 어? 새끼들은 나오면 안 되는데? 새끼들을 좀 먹기가 좀 애매한데. 렉 좋아요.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영화 숲속으로도 아니고 뱃속으로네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이 새끼야, 좀 비켜봐. 티라노 뭐야? 엄마 몸 좀 닫자.
다태야, 우리 문 옆에 걸어놓은 거 막 있잖아, 이거. 막 타는데? 원래 이렇게 타는 거야?
가자. 자, 이제 한 마리 티라노 뱃속으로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여러분들. 처음 먹으세요. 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이 새끼 한 마리가 티라노 뱃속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아니네. 새끼까지.
아, 일로 와봐. 나, 나 때리래, 또 일로 와봐.
그렇죠?
누구냐?
저요?
좋아요. 새끼 한 마리 더 티라노 뱃속으로 떠났어요.
저야?
좋아, 좋아.
새끼가 밥, 밥 줄려는데 이 새끼가, 어? 너무 못 알아보는 새끼 그냥 바로 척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우리 악어들 밥이나 한번 함께 해주러 가야지. 송아지 고기가 육식 애들한테는 최고야.
음, 부드럽죠, 새끼는.
그거 한번 먹어라. 지금 음식이 별로 없다.
근데 소름 돋는 건 이렇게 계속 다이 안 나왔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기계 팠는데?
응.
어, 철이다.
와, 지금까지 진짜 한 거 없는데 밥만 존나 줬어, 씨. 아, 밥만 오질나게 줬다, 씨. 어, 뭐야, 이 새끼.
그래도 사자가 다, 어? 지켜주겠다고 달려 들어왔네, 여기. 믿을 건 사자밖에 없다.
칼로 내 사자 목살잖아.
뭐? 내가 안 죽였다고! 나는 목격자라고, 목격자, 저기요. 목격자 진술을 그게, 어? 무시하시면 어떻게 되시는지 아세요?
공교롭게도
어떻게 되죠?
예?
목격자가, 목격자가 칼을 들고 있었어.
아, 진짜 목격자의 진술을 무시하는 행위는요,
어, 야, 그래도 달걀 많이 나오네, 여기.
사람이 인정받을 개새끼.
아까 집 와봐.
왜?
왜 기다려?
아무것도 없는데?
어?
브라키오사우루스인데?
브라키오사우루스 있잖아.
왜 나 아무것도 없어? 아니, 둘이 나 혼자 호구로 만드네?
<laughs> 뭐라고?
아니, 나 왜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어.
악어, 스테고사우루스, 악어.
아, 밀치기 때문에, 아, 몬스도 잡기 존나 힘들어.
스피노다.
아, 내가 입자 꺼놨어.
켜봐.
이게 입자로 구분되나?
켰어, 켰어. 아, 왜 악어 설치하고 가?
아, 아닌데?
악어 아니야, 이거?
걸대기야, 문 좀 열어줘.
악어랑 스피노잖아.
스피노 한 마리밖에 없어.
레터 가지고 왔어.
한 마리밖에 없다고? 나 왜 두 마리도 보이냐?
야, 이거 왜, 아, 너 가져갔냐?
아니? 그거 설치한 사람
아니, 님들아, 쭈니씨.
말... 네?
레트 새끼들 두두도 잡아먹어요.
도, 도도예요, 도도.
아, 도도.
<laughs> 두두, 두두.
채종류니까 잡아먹겠죠?
간단하네요.
야, 이거 왜 안 없어지냐?
되게 간단하네요.
얘네들 먹성이 대단하네요.
어?
장난 아니라니까.
아무거나 다 처먹네, 그냥.
왼쪽 클릭해봐, 왼쪽 클릭.
왼쪽 클릭해도 안 돼.
이거 알을 왜 다 똑같은 자리에 놔두고 있어?
그래, 태어나요. 지들이 이렇게
어?
근데 항상
옮겨요?
어, 얘들은 뭐야? 얘들은 노란색이다. 왜 노란색이지?
몰라?
리버에서 벗어난 거 아니야?
약간 왼쪽에서 태어났나?
어, 좀 왼쪽에서 태어난 거.
야, 로마, 이거 니가 없애봐.
어, 어.
근데 헐떡이 형 이거 감당 안 될걸? 이제?
요거 앞에 요거, 요거.
새끼 겁나 깔 텐데.
아, 어제 냅두고 동족끼리 잡아먹을 게 냅둘 건데요, 전?
어?
됐어.
아, 나 렉인가 보다.
잡아먹긴 하는 건가?
배고프면 동족 사냥 하겠죠?
동족사냥 안 해. 그냥 뒤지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걔, 걔 책 들이대봐서 랩터 고기 있으면 할 수도.
어, 그러면 할 수. 어, 티라노 알랐어.
어, 진짜?
피아노.
티라노 알랐어. 저거 밀크넷 쪽에서 길, 그 키우면은 그거 된다. 초록색?
뭐? 어? 녹색도 하나, 하나 살까?
초록색도 하나 해주면 좋은데 나는 너무 멀어서 못했어. 그 희귀, 졸라 희귀해.
야, 티라노가 존나 많아요. 아,
일주일에 애플을 맨날 설치도 어떡하냐, 다.
오, 벌써 레벨 이십이야. 꿀. 아, 나도 파란색 랩터 하나 길들일까? 아,
아 얘가, 얘는 저거만 먹네. 생고기만 먹네. 사자는.
날고기.
나도 사자 밥 가서 밥 좀 줘야 되겠다. 제 문 좀 설치해주세요, 할떡씨.
아니, 문을 왜 끼고 가요?
네? 아, 맞다.
미친 사람이.
아, 오늘 익룡. 아, 겁나 높은 곳에서 익룡 그 낙하 시험도 해봐야 되는데.
님 제 인용알 가져갔어요?
아니, 아니야? 익룡알 디엔에이로 구했는데?
아, 디엔에이 구하셨어요?
네, 제가 뭐 양아치로 보나, 이씨.
양아치잖아요.
그건 맞는데,
인정하는데 이거 안 가져갔어요. 아까 밥 주러 가네.
아빠 닭장 지어야 된다니까요, 니마?
아, 닭장. 아니, 너무 귀찮아서 일단 나 지금 지을 게 많아요. 님이 짓든가 하세요.
아, 그럼 안 해. 나도 레터 뒤져, 그냥.
어, 야, 섬세, 섬세한 손길 있잖아.
있지 않아?
그거 입니다.